안녕하세요, 한아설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파맛첵스, 첵스 파맛이 이렇게 새로 출시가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발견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우유, 우유에 말아먹는 시리얼이 파맛이 난다니 상상이 안 가요. 그래서 너무 궁금한데 여러분께서는 드셔보셨나요? 오늘 제 저녁은 파맛첵스와 그리고 킬바사 소세지를 준비해봤어요. 킬바사 소세지는 뭔가 이게, 이게 시리얼이 파맛이라고 해서 소세지랑 파랑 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조합인, 조합이 어떨지는 상상이 아직 안 가지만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열었는데 어, 굉장히 어, 달콤한 곡물 향기, 되게 달콤한 파 향, 되게 특이한 향이 나요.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그릇에 이렇게 담아봤는데요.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고 우유에 말아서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맛일까요?
굉장히 설명드리기 어려운 맛이에요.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맛인데 먹으면 먹을수록 더 어려워지는 맛인 것 같아요. 음, 과자 겉부분은 달콤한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한데 향이 굉장히 특이해요. 여태 먹었던 시리얼들과는 차원이 다른 그런 처음 먹어보는 시리얼의 맛인데 겉부분은 달콤하면서 향은 파향 같은 그런 채소향, 그런 채소향 같은 파향이 팍 올라오는 그런 맛이에요. 너무 신기한 맛이에요. 상상, 먹기 전에도 상상 못했던 맛인데 먹고 나니까 더 어려워지는 신기한 그런 맛이에요. 우유에 말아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유. 파맛첵스를 우유에 넣은 시리얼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파맛첵스가 우유에 말아서 먹으니까 그냥 먹었을 때랑 또 다른 맛이 나요.
음, 우유에 말아 먹으니까 뭔가 그냥 고소하고 채소향에 부드러운 시리얼 그런 느낌이 나는데, 저는 그냥 먹었을 때보다 우유에 말았을 때가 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굉장히 우유에 말아서 먹으니까 좀 더 고소하고 식사를 하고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원래 그냥 시리얼 먹었을 때는, 원래 다른 그냥 시리얼들을 그냥 먹었을 때는 달콤하고 그런 느낌인데, 이 첵스파 맛은 뭔가 우유의 시리얼인데 식사를 하는 느낌인데 되게 특이한 식사를 하고 있는 기분, 어려운 맛인데 파맛으로 시리얼을 만들다니 너무 놀랍습니다. 신기해요. 제가 킬바사 소세지를 먹기 위해 이렇게 장갑도 준비했습니다. 소세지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소세지가, 소세지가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큽니다. 킬바사 소세지 위에 파맛첵스를 올렸습니다. 이거 올려서 먹는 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킬바사 소세지 위에 파맛첵스를 올려서 먹으니까 또 의외로, 의외로 더 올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오늘 첵스파맛 정말 신기한 맛이었어요. 그리고 소세지는 양이 많아서 반만 먹고 반만 먹었고 반은 또 이따가 먹어야겠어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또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